두 구에서 교선을 포함하는 평면 알파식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9에서 9를 빼면 되지 않을까? 그건 알겠죠? 그렇다면 9에서 9를 빼봅시다. 일단 좀 나열해서 적어봐야 되겠네. 두 식을 빼면 없어지고 2x 1, 1, 4 다시 적으면 얘가 지금 알파인데 이 위에 점 A, B, C다. 점이다. 그렇다면 얘가 뭐냐 그러면 얘가 점 P가 되고 점 이름 ABC 할까? A가 1, 0, 0이고 B가 0, 1, 마이너스 1이라 그러면 얘는 PA 길이잖아. 그 다음에 PB의 길이, 얘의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그러면 이거 알파가 있으면 AB가 여기에 있을까? 아니면 여기에 있을까? 이런 형태라 그러면 대칭점 찾아야 되는 거고, 여기에 있으면 두 개의 거리가 답일 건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지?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것 같은데 알파식에다 대입을 해서 부호가 같으냐 다르냐를 보자. 그렇다면 A를 대입을 해보자. A를 알파에다가 알파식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100이니까 100 더하기 3이니까 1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3은 4가 되어서 얘는 양수죠. B를 알파에다 대입을 하면 0 더하기 1 마이너스 2 더하기 3은 2가 되어서 같은 방향이구나. 그러면 이 그림이 다 대칭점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대칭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자, 알파식 한번 더 적을까요? X 더하기 y 더하기 그 다음에 a 1, 0, 0. 얘의 대칭점을 찾아보자. 대칭점 찾으려면 항상 수선의 발을 좀 찾자라고 이야기를 했죠. H 먼저 찾아볼게요. AH는 여기 법선이랑 나란한 직선식을 가지고 있을 거고, 그래서 선분 AH를 A 다시 하고요. AH를 표현을 할 겁니다. AH는 방향이 1, 1, 2, 여기 법선이랑 얘를 지난다. x-1, y, z라고 두고 t. 그래서 AH 위에 임의의 점은 여기 B가 아니라 H인데요. 임의의 점은 t 더하기 1, t, 2t다. 이 임의의 점 중에서 알파를 만족하는. 그래서 알파에다가 대입을 해봤더니 t 더하기 1, t, 4t 더하기 3은 0이다. 6t 더하기 4는 0이다. 숫자가 좀 지저분한가? T는 마이너스 6분의 4, 3분의 2. 숫자가 안 예쁜데. 그러면 h가 뭐냐? 대입을 했더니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2배 마이너스 3분의 4다. 얘가 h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2로 나누면 이 친구 되면 되는 거죠. 그 말인즉슨 얘랑 얘랑 더하면 얘 2배가 된다. 더하면 3분의 2가 돼야 돼요. 1, 0, 0. 계산이 맞게 가고 있나? 2, 1, 1, 2, 2, 1, x-1, 1, 1, 2다. T, T 더하기 1, T, 2T. 잘못된 거 찾았음. 여기를 내가 적으면서 빼버렸으니까 여기는 양수니까 얘가 뺐으니까 마이너스 돼야 되죠. 이 부분에서 숫자가 좀 이상했네요. 그러면 여기를 마이너스로 바꾸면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고 딴 데는 방향에는 이상한 게 없고, 여기도 마이너스 해버리면 음수 마이너스, 뭐 여기도 방향이 다르겠네. 마이너스로만 표현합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여기도 음수 음수 같은 방향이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를 대입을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6t, t가 3분의 1이겠네요. 그럼 대입하게 되면 3분의 4, 3분의 1, 그러면 ABC는 썼으니까 PQR, 그냥 XYZ 합시다. 잠시. 얘랑 얘랑 더해서 얘랑 2배. X 더하기 1은 3분의 8. 그래서 X는 3분의 5. 그 다음에 Y 더하기 0은 얘 2배 3분의 2. Y는 3분의 2. Z 더하기 0은 3분의 4. Z는 3분의 4. 대칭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A-를 찾은 게 3분의 5, 3분의 2. 그렇다면 얘랑 얘랑 거리가 이제 답이겠다. 거리 공식을 써보면 최소값, 합 최소값 D는 3분의 1에서 빼면 3분의 2의 제곱, 3은 그대로 나올 것 같고, 4, 4, 16, 24, 2루트 6, 4, 4, 16, 24, 3분의 5, 3분의 5랑, 여기랑 해야 되는데 이 거리가 아니죠. 얘가 최단거리죠. <clears throat> 다다다 대칭.
빼면 3분의 5, 그 다음에 1이랑 빼면 3분의 1, 3분의 4에서 3분의 7, 75, 5루트 3.